강남1970.
거리 3부작의 완결편이라고 하네요.
아하, 강남. 어떻게 땅값이 변하니? 무려 2000배나.
네.
top5 안에 드는 우리 저 얻어 걸린 거더만요. 재밌는 분양이 있었다고 하는데.
뿐이다.
네.
복부인 떴다방 돌린다.
딱지래가지고 있네요.
이거 나가도 될려나 모르겠는데.
땅을 칠 그런 노릇이네.
네.
2015년 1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 가장 핫한 영화 강남1970. 정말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뒷얘기를 탈탈 털도록 하겠습니다. 강용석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근데 이름이 상당히 그 여자 이름 같아요. 굉장히 예쁜 분이죠. 유하 감독님인데요. 말죽거리 잔혹사 그리고 비열한 거리에 이어서 거리 3부작의 완결편이라고 하네요.
네네.
이 강남 1970을 들고 아주 야심차게 컴백했습니다.
이제 말죽거리가 옛날에 이제 그죠.
양재동의 말죽거리죠.
예. 그리고 이제 비열한 거리가 강남의 어떤 그 조폭을 얘기하는 거였고, 강남 1970인데, 이분은 저 거리를 좀 가야 됩니다.
네. 네. 네.
아, 거리 전문으로.
거리 시리즈가 다 잘 됐어요.
예.
제일 잘 됐던 분은 역시 김부선 씨 아니겠습니까? 남방열사로 뜨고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뭐 권상우 씨도 뭐 둘째 가지셨다 그러고요.
자, 예.
네, 뭐 조인성 씨 요즘 뭐 인생 최고의 연기로 아주 훨훨 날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유 감독 같은 경우는 말이죠.
네,
아주 남자 배우 중에서도 핫한 배우들 뭐 쓰는 걸로 유명하죠.
그렇죠. 네, 권상우, 조인성 뭐 이런 배우들이 사실 뭐 유 감독의 영화를 계기로 해서 어떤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맞은 거 아니냐.
그렇죠.
네, 권상우 씨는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로 기억나는 건 말죽거리 잔혹사가 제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유하 감독이 이번에는 말이죠.
네.
어떤 분을 소위 말하는 그 페르소나로 낙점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이분이 사실 이제 강남에는 정말 최적화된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하, 예.
꽃보다 남자, 상속자들 이런 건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이민호 씨입니다.
아하. 아, 이민호 씨.
네.
누구냐? 미싱질 백날 해봐야 일당 50원도 못 받습니다. 언제 사람처럼 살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민호 씨 상대역은 누가 나와요?
김래원 씨가
아하.
분발이하고 건달은 줄을 잘 서야 돼. 그래! 낭종대 돈 연기 끝까지 한번 가보자!
강남과 강북이 15년 동안 강북이 15배가 뛰었는데 강남은 무려 2000배나 뛰었다고 하니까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네. 네. 70년대 중반까지도 사실 강남까지 아직 뭐 사람들이 내려가지도 않았고, 그리고 강남이 기본적으로 소양강댐이 건설되기 전까지는요, 그 한강물이 넘치는 지역이었어요.
네네. 아하. 아.
그러니까 한강이 범람했, 예, 잠실도 다 침수 지역이었고요.
침수저력. 맞아, 맞아. 예.
강남도 늘 이게 넘치니까 땅이 이렇게 뻘밭 비슷해가지고 장화 신지 않으면 못 들어가는 지역.
아하.
그러니까 테헤란로 뭐 지금 코엑스 있는 그 지역이 좀 낮잖아요.
아하. 비 오고 그러면은 좀 많이 잠기잖아요?
잠기고 그렇죠.
어허.
네.
이게, 그죠?
현대 아파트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것 같네. 현대 아파트 이제 이게 앞편이니까 지금의 어떤 신사동이라든지 그쪽인가요?
네.
지금 저기, 바꿔는 농부가 진짜 거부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 밭이 남의 밭이겠어요?
그렇죠?
자기 밭이겠지. 그러면 뭐 지금은 아마 수백억을 호가하지 않을까. 사실 강남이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한 건 경부고속도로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아하.
경부고속도로의 출발점을 한남대교 밑으로 경부고속도로를 쭉 연결하면서부터 개발이 뭐 시작된 건데요.
어허. 예.
그전에는 강남에서 강북 가려면 너무 힘들었어요. 2호선이 아주 획기적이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서울 전역을 순환선으로 연결하는 이 그림이 되면서 강남 쪽이 갑자기 확 뜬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영동에 땅 좀 사봐.
이런 땅 사가지고 이문이 남습니까?
영동이 명동될 수도 있잖아.
서울을 강남으로 옮기면 어때? 서울이 옮겨간다는데 땅값이라고 가만히 있겠어?
그 뭐 반포 아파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또 이게 재밌는 또 특혜 분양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70년대만 하더라도 우리가 저 둘만 나 잘 기르자 이거 하면서 산아 제한하고 불임 수술 시키고 뭐 이러던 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하.
불임 시술을 한 사람한테 우선순위를 줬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반포 아파트를 한동안은 내시촌이다, 이런 말까지 했을 정도로 이거 나가도 될래나 모르겠네, 내시촌이라 그러면.
아하. 네요. 진짜 거세한 게 아니니까.
<laughs>
예. 디자이너 앙드레 김 선생님이 원래는 이제 강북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최초로 이제 강남으로 둥지를 옮긴.
네. 앙드레 김 선생님 샵에 워낙 뭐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뭐 미스코리아, 뭐 모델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양장점을 가기 위해서는 좀 가깝게 가자라고 해서 강남으로 많이 오게 됐다는 거죠.
연예인 뭐 사실 이제 뭐 부동산 뭐 항상 top 5 안에 드는 우리 저 조영남 씨.
네. 선생님이 그 집 때문에 세무조사도 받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게 얻어 걸린 거더만요.
네.
그래서 사실은 영남이 이렇게 돈이 이혼도 몇 번 하고 그래가지고 돈이 없을 텐데 이거 어떻게 됐지 이랬는데.
<laughs> 재건축한 거예요, 재건축. 네. 아니 그래서 이혼해서 뭐 띄워주고 어쩌고 하느라고 남은 게 별로 없어서 딱 1억 5천이 있었는데 벌써 강남 아파트는 다 3억 이상이래 가지고 아파트를 살 수가 없었대요.
아하. 아하.
네, 영동대교 바로 옆에 있는 빌라를 산 거예요.
아.
연립주택을. 거기를 딱 샀는데 한 동이지만 아파트를 아주 최고급 아파트를 올리는 바람에, 근데 그게 지금 뭐 최고가를 호가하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자, 반면에 말이죠, 사실은 거기 저 조금만 참았으면 되는데 먼저 나와가지고 손해본 분들이 있잖아요.
네.
대표적인 분이 우리 저기 동창인 우리 저 주영훈 씨.
주영훈 씨죠. 네.
예.
주영훈 씨가 가끔 이 얘기합니다, 아직도.
아하.
영훈이가 저랑 고등학교 같이 다닐 때만 해도 거기 청담동에 꽤 넓은 집에 살았었거든요.
아하.
그때만 해도 막 집이 압구정동이고 청담동에 개념이 없어가지고 집이 안 팔리고 뭐 그랬어요.
아하.
그래가지고 옆에 공사하고 있는 그 회사를 가서, 건설사를 가가지고 우리 집 좀 제발 사달라고 1억 5천에 팔았대요.
아하. 아하. 아이고.
올림픽 끝나고 나니까 뭐 두 달 만에 15억 됐다는 얘기인데.
땅을 칠 그런 노릇이네.
네.
예, 그래요.
<laughs> 지금 뭐 주영훈 씨는 한남동에 뭐 유엔빌리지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거 본인 거예요?
아닙니다.
그죠?
네.
예.
<laughs>
자, 어쨌든 말이죠. 아무래도 이러다 보니까 이제 또 강남의 유명한 소위 말하는 그 부동산 재벌들이 이제 탄생을 하는데, 뭐 이제 그분들도 사실 이제 뭐 3대를 못 넘긴다고 지금은 이제 뭐 몰락하신 분들도 계십니다만.
네. 예, 예. 당시 부동산, 강남 부동산계 양대산맥이라고 하는 랑 이 두 분을 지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네네네.
땅이 어느 정도였냐면 그 예전 강남구청 자리에 있는 주변 땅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이분이 머리를 잘 쓴 거죠. 강남구청 땅을 기부 체납을 했어요.
어허.
그래가지고 강남구청이 거기 들어오는 바람에 그 주변 땅이 다 올라간 거예요.
올라갔네, 그러니까. 오.
그래가지고 그렇죠.
수완이 있으신 분이네.
그러니까 그걸 안 판 거부터 수완이 있는 거고요.
오호. 이분은 근데 왜 몰락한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신문 기사 뭐 이런 거를 보면 당시 아들들이 뭐 마약하다 걸리기도 하고 뭐 연예인 그 중에 뭐 아들이 셋인가 있었는데 하여간 둘은 그랬고 한 분만 이사장을 하고 있고 두 분은 아마 별로 뭐 안 좋았던 것 같고요.
어. 아하. 그래서 아들들 다 그랬어요? 네. 아하. 아하. 그리고 또 한 분은요?
씨라고 이분은 방배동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음. 아하.
당시로서는 국내 최고가의 그 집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아하.
그러니까 한때는 재계 순위 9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부동산으로.
예. 80년대 초반에 급격히 사세가 기울면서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대출 받은 게 뭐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예.
음. 왜요? 리포했나? 아. 이제 저희 세대만 해도 이런 용어를 다 아는데 요즘 친구들 잘 몰라요.
복부인이라 그러면 뭐가 뭔지 잘 모르죠.
복부인, 그죠? 모르죠?
예.
복부인이라는 게 이제 부동산. 옛날에 이제 복토방이라고 그랬죠.
그 복자에다가 부인을 따서 복부인이다.
아, 그래서 복부인, 예.
네. 복부인들이 대개 이제 남편들이 뭐였냐면 공직자거나,
그렇죠, 그렇죠.
보니까 점잖은 자리 같은데 들어가서 얘기할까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대신 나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 이제 뭐 딱지 이래가지고, 예.
딱지가 정확하게 뭐냐면요.
예.
이제 아파트를 새로 개발을 할 때 낡은 집이니까 집값은 별로 안 되지만 이게 가격이 그냥 엄청나게 오르거든요.
어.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권리죠, 그러니.
그래서 그 딱지 파는 거, 딱지 거래도 많이 하고, 그리고 반지 돌린다는 말을 했는데 예전에는 땅값이 오르면 10배, 100배 이렇게 뛰니까 단순히 뭐 식사 한 끼 대접하고 이런 게 아니라 금반지를 그거 수고한 사람들한테 한 돈짜리씩 돌리고 이래서 반지 돌린다 그런 말로 했다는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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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제가 영동 쪽에 땅을 보고 있는데 같이 반지 좀 돌리죠.
왜 그런 총구석에서 반지를 돌리세요?
서희원까지 반지 돌리셨구만.
강남 부동산에 어떻게 보면 또 뭐 핫한 소식 중에 하나가 현대차가 10조를 써내가지고 뭐 이것 때문에 아주 굉장히 뭐, 예, 놀랐어요.
네. 네. 이게 지금 그 역대 어떤 공공기관이 한 부동산 투자 중에서는 최고의 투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음. 근데 거기가 이제 한전 땅이 된 그 얘기도 조금 스토리가 있죠.
네. 그러니까 그 주변 땅들을 다 봉은사가 가지고 있었어요, 원래.
아하.
봉은사는 뭐 그 원래 뭐 조선시대부터 있었던 절이니까 그 둔전이라 그래가지고 절들이 가지고 있는 옆에 밭이거든요, 거기는.
음. 음.
그 밭 땅을 70년대 초반에 이제 그 경기고등학교 할 때도 봉은사에서 좀 사고, 그때 살 때 봉은사에서 얼마 주고 샀냐면 4,000원, 5,000원 주고 샀대요.
좀, 아, 어. 어.
평당. 이 한전이 서울시로부터 86년에 이 땅을 얼마 주고 샀냐면 180억인가 250억인가 그래요. 네, 28년 만에 200억 주고 산 땅을 10조에 팔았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한전은 주가가 뛰고 현대자동차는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음. 한전 주가가 많이 뛰었더라고요. 예. 아하.
민서장, 어디가 좋겠노?
이쪽 양재천변에 도곡동 땅 있죠? 여기 먼저 사세요. 자주 오는 풍수가가 그러는데 그 땅에 백두산 전기가 모인대요.
거기다 오두막을 지어도 나중엔 알함브라 팰리스로 바뀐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이죠. 이제 저희가 이제 강남의 어떤 그 개발 비사를 저희가 알아봤는데 아마 요걸 보시면은 강남구 1970이 조금 더 스토리가 좀 이렇게 현실감 있게 좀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2015년 뭐 어쨌든 그 영화 어떤 흥행의 뭐 물꼬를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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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5년 최초의 이제 1000만 영화가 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요.
아, 1월부터요?
네, 1월부터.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미싱질 백날 해봐야 일당 50원도 못 받습니다. 언제 사람처럼 살겠습니까?
서울의 미래를 위하여.
어차피 땅값은 힘 있는 놈들 펜대에서 나오는 거니까 우린 그거 이용하면 돼.
그래, 땅종대 돈 연기 끝까지 한번 가보자!